안녕하세요, 얀수입니다. 네, 후드 집업이랑 스웨트셔츠 배송 때문에 잠깐 켰는데, 어, 어저께 일단 스웨트셔츠만 구매하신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나갔거든요. 근데 후드 집업이 어제 저녁 때 좀 늦게 나와가지고, 어, 오늘 이제 스웨트셔츠랑 후드 집업 웬만하면은 다 이제 배송을 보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이제 저랑 또 도와주는 이제 동생 한 명 이제 불러가지고 같이 이제 실, 실밥 같은 거 좀 제거를 하고 이제 상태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포장을 해서 이제 보내야 되니까, 어제 맨투맨은 그 스웨트이 한 백 장 그래도 넘게 나갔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맨투, 아, 후드 집업도 거의 백 몇 장 나가야 되고, 어, 스웨트셔츠도 지금 오늘도 백 장 이상 나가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늘 금요일이라 다 보내려고 노력은 할 텐데, 어, 지금 일단 나가고 있습니다. 좀 다 보내려고 나가고 있는데, 아, 택배 마감 시간까지 한 다섯 시쯤 마감인데 그 안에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점심도 못 먹고 할 것 같은데, 아무튼 최대한 조금 어떻게든 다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좀 최대한 실밥도 좀 제거는 하겠지만 좀 스피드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몇 개는 못 자를 수도 있어요. 그거는 만약에 보이시면은 강한 워싱 때문에 그게 실밥이 어쩔 수 없이 조금 나오는 거거든요. 뭐 퀄리티랑 문제 있는 건 아니니까 만약에 제가 발견 못한 거는 좀 잘라주시면은, 아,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좀 최대한 오늘 해서 내보낼 테니까, 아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주문해 주신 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, 어, 혹시나 몰라가지고 교환분이나 그런 소량 조금 더 여유 있게 했거든요. 뭐 한 세네 장씩. 그래서 뭐 얼마나 보내고 여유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보내고 나중에 그거는 또 판매를 올릴 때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, 저는 다음에 다시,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